아, 형 이거 맛있다. 이거 기가 막힌다. 어때요?
이게 산미가 좀 있어서 방어의 고소함을 좀 누르지 않을까 했는데 살짝 누르긴 하는데 갑자기 쭉 밀어줘요.
와.
눌렀다가 쫙 밀어줘요.
자, 오늘의 컨텐츠 바로 형 의무 방어전입니다.
내가 그렇게 먹방 하자고 하자고 몇 4년을 얘기했을 때 콧등으로도 안 듣던 애가.
<laughs> 아니, 오늘은 형 정확히 먹방은 아니고 페어링. 겨울이 왔고 겨울이 좀 깊어졌고 저번 주에 정말 추위가 최고 절정이었죠. 이런 시기에는 의무적으로 방어를 무조건 먹어줘야 되긴 합니다. 형도 혹시 방어 좋아하시나요?
너무 좋아하죠. 나는 여기를 사실 진짜 이렇게 유명해지기 전부터 다녔던 사람으로서 너무 힘들어요, 이제 여기 가기가.
<laughs> 아, 형 알고 있구나. 여기 바다회사랑 제일 그래도 마포구에서 유명한 방어집.
나는 오래.
어떻게 보면 형 서울에서 제일 유명할 거야. 그쵸?
맞아. 이 약간 여기가 거의 방어회를 좀 이렇게 유명하게 만든 선구주자가 아니었을까라고 생각해.
맞아. 여기가 바쁠 때는 2시 오픈이거든요. 12시 반부터 웨이팅을 시작을 해요. 근데 사실 여기가 너무 좋은 게 진짜 바쁘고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방어가 무조건 신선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예요.
그런 거.
그리고 제가 먹어봤을 때 여기가 잘하는 게 이 두께감을 기가 막히게 뽑아냅니다. 방어 때깔 어때요? 딱 봤을 때 때깔 괜찮아요?
좋네요. 좋네요. 조금 더 추워야 돼, 사실.
아, 그래?
조금 더 올라와야 돼.
<laughs> 여기 횟집에 들어가 보면 진짜 많은 사람들이 소주랑 방어를 먹잖아요. 저희 120 구독자분들은 소주만 먹진 않을 거라고 저는 믿고 싶은데, 그래서 저희가 이 방어랑 조금 더 어울리는 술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전통주 중에서 약주청주랑 먹어보면 좀 괜찮을 것 같아서 저희가 몇 가지를 한번 뽑아봤거든요. 이제 오늘 저희가 방어랑 같이 페어링을 하기 위해서 약주청주만 준비를 했는데 혹시 좀 반응이 좋으면 증류주편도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먹어, 그럼?
또 먹지! 반응 좋으면.
반응 좋아야지, 그럼.
오늘 페이퍼스트릿. <laughs> 근데 얼굴 가릴 필요 없지 않아요?
얼굴 이렇게 하면 나오나?
<laughs>
아, 오늘 방어 먹으러 왔습니다.
원래는 우리 촬영할 때 철저하게 빠져있는데 방어를 보고 참지 못했어. 저희가 약주청주를 함께 마셔보면서 이 방어랑 뭐가 제일 잘 어울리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 저희가 준비한 약주청주는 저희가 리뷰했던 것 중에 한번 골라봤어요. 첫 번째 출전 선수부터 한번 가져와 볼게요. 첫 번째 준비된 약주청주는 바로 J&J 브루어리의 아리아리 준비해봤습니다. 요거는 되게 신기하게 쌀물 누룩 효모로 만들어서 약주가 맞는데요. 라이스 와인이라는 이름을 쓰고 있어요. 근데 그 이유가 대표님이 말씀하시기로는 굉장히 와인과 맛이 또 닮아있다라는 이유 때문에 그렇게 이름을 붙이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드라이한 화이트 와인의 맛을 많이 가지고 있대요. 그래서 좀 방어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준비를 한번 해봤고, 도수는 12도이고요. 요걸로 한번 먼저 페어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향이 우선 너무 좋네요. 그쵸?
짠!
짠!
어머니 회부터 먹으려고. 짠!
<laughs> 각자 취향에 맞게 먹어보죠. 저는 원래 와사비를 좀 많이 올리는 편이거든요.
오, 그건 벌칙인데요?
맛이어서 좋기는 한데 이 특유의
확실히 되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는 느낌이에요. 방어의 맛을 좀 방해받고 싶지 않다라고 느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거 아리아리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근데 좀 많이 늦게 먹어야 돼요. 생각보다 이 드라임이나 이게 세서 이 기름짐이 쭉 오래 가야 되는데 너무 금방 술을 먹으면은 기름진 느낌 오래 못 끌고 가요. 충분히 씹은 다음에 술을 넣거나 아니면 술을 한 다음에 방어를 이거는 뒤에 넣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사실 맛 자체는 좀 상당히 드라이한 편이라서
네. 드라이함은 있는데 맛의 농도가 좀 세요. 쌀이나 누룩향이 세서 자칫 빨리 이거를 입에 넣으면은 좀 방어의 풍미가 좀 많이 빨리 끊기는 것 같아요.
입을 클린하게 하는 개념이면 괜찮은데 페어링 단계로서는 좀 아쉽다.
네.
저도 딱 그 생각이 좀 들어요. 뭔가 페어링으로서는 뭔가 좀 아쉬움이 조금 있고 방어의 맛이나 전체적인 이런 플레이트의 맛을 방해하지 않는 선에서는 되게 좋다.
맞아요. 맞아요. 예, 입가심으로 딱 하기 좋은 것 같아요.
두 번째 출전 선수로 준비한 건 일엽편주 국화주 준비를 해봤습니다. 뭐 말이 필요 없죠. 단연 독보적인 스타일의 그런 약주이기도 하고 120이 좀 정말 애정하는 그런 약주죠. 형도 되게 좋아하죠.
맞아요.
이제 매 시즌마다 꽃술을 만들긴 하는데 국화주는 저는 처음 봐요. 사실은 제가 일엽편주 기본 라인업을 후토마키랑 먹었을 때 엄청난 그런 페어링을 느꼈었던 적이 근데 그거랑 이거 먹으면 미치거든요.
나 후토마키 너무 좋아하는데. 혼자 먹겠어.
<laughs>
혼자 후토마키 좋아하는 거 알면서 일엽편주도 후토마키 좋아하는 거 아는데 혼자 어디서 먹고 와서 자랑하는 거 봐.
그래서 얘가 또 방어랑 조화가 어떨지 너무 궁금합니다. 얘는 이제 도수가 15도고요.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짠!
그냥 먹을래. 짠을 하고 먹자 우리.
아,
아, 확실히 intense다.
아, 뒤에 이거 산미도 쭉 밀어주네.
형 약간 이거 살짝 포도 같은 느낌도 되게 잘 난다.
뒤에 엄청,
먹어보자. 아, 형 이거 맛있다. 이건 기가 막힌다. 어때요?
이게 산미가 좀 있어서 방어의 고소함을 좀 누르지 않을까 했는데 살짝 누르긴 하는데 갑자기 쭉 밀어줘요.
와,
눌렀다가 쫙 밀어줘요.
아, 이 방어랑 진짜 잘 어울리네. 그리고 이게 산미가 딱 적당히, 너무 적당해서, 아, 이거 무조건 해산물이다, 이거. 형, 이게 초밥밥이거든요? 혹시 이거를 초밥해서 한번 먹어보고 이거랑 페어링 해보면 안 돼요, 형이?
방금 먹은 거야.
어때? 그래요?
방금 먹었어요.
야,
와, 초대리밥이 빵 터져요.
아, 진짜로?
맛있어. 이거 그냥 밥이랑 제가 먹었거든요. 너무 맛있어요.
그냥 밥만으로도
산미가 너무 기분 좋게 살아나.
너무 좋네요. 이걸 이길 게 나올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건 뭐냐? 아유, 내가 너무 좋아하는 거잖아.
아, 이건 유명합니다. 이거 먹어봤습니다.
<laughs> 자, 이제 세 번째로 준비된 약주는 자, 객제양조장의 감탄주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오늘 안 그래도 인스타에 추천인의 감탄주 대표님 얼굴이 나와서 깜짝 놀랐는데 부끄러워서 팔로우는 안 했어요.
이 감탄주는 승일이 형이 특히 정말 좋아하는 술이긴 하죠.
맞아요.
120이 주박에서 딱 한 번 tasting 해보고 완전 반해가지고 그때 거기 같이 갔던 일행들을 포함해서 모두가 다 한 병씩 구매를 했던 그 주박에서 유일한 부스라고 봐도 좋을 것 같아요. 감탄주는 형 솔직히 말해서 약주 청주로 보기는 어려워요. 얘는 과하주긴 하거든요.
그쵸?
어쨌든 제가 느끼기에는 얘도 방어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한번 넣어봤어요. 그리고 과하주긴 한데 도수가 13도밖에 안 됩니다.
뭔가 우리가 아는 그런 과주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이게.
맞아. 한번 충분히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고 얘도 한번 페어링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리고 좀 재밌는 <laughs> 얘기가 하나 있는데 이 감탄주를 제가 이거 방어 컨텐츠를 생각하고 사려고 했었어요. 사기 한 하루 이틀 전? 주말에 인스타를 보고 있는데 감탄주 대표님이 인스타 라이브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갔거든요. 이런저런 얘기하고 구경하고 있는데 갑자기 마지막에 끝까지 남아주신 분들한테 감탄주를 <laughs> 드리려고 한다고 갑자기 그러는 거야.
진짜?
나는 진짜 살라 그랬거든? 근데 갑자기 그래가지고 에? 그런 얘기는 안 했죠. 예, 뭐 그러면 받겠습니다.
야, 나는 왜 초대 안 했어?
형이 부끄러워서 팔로우 안 했다며.
근데 오늘 떴는데 추천해. 바로 해야겠다.
<laughs>
짠!
자, 요것도 방어랑 한번 페어링을 한번 해보죠. 향에서도 벌써 Originality하게 우선.
맛있다.
맛있어. 맛있는데 뭔가 페어링이 되게 잘 어울린다라는 느낌보다는 그냥 서로서로 맛있다라는 느낌.
왜냐면 좀 당도가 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거의 단맛과 방어의 고소함과 오일리함이 좀 따로 놀아요. 맛없어진다 이런 건 아닌데.
각자 맛있어요. 방어회가 맛있고 감탄주가 맛있고지 뭔가 두 개가 만나서 시너지를 보여주는 그런 거는 조금 아직 아닌 것 같다.
맞아요. 요건 그냥 딱 진짜 디저트 후식으로 딱 먹으면 딱 좋고.
근데 술 자체는 너무 맛있네요.
맞아요. 너무 맛있어.
그쵸?
저는 만약에 먹는다 하면은 방어 다 먹고 입가심으로 요거 하이볼 같은 걸로 썰 딱 깔끔하게.
미쳤다.
맞아, 맞아.
탄산수 같은 거 넣어가지고.
셋 다 오늘 먹어봤는데 1등은 나오죠? 먹어보니까 확실히.
페어링의 개념으로 생각하면 일엽편주가 좋았고, 이건 순서를 그냥 그래서 어차피 뭐 한 병만 먹을 거예요? 아니잖아.
그치?
일엽편주를 방어와 먹고 2차 이제 뭐 탕이나 이런 거 먹을 거야. 매운탕 먹건 식사류를 할 때 아리아리로 곁들이고 이제 후식으로 감탄주로 마무리 끝.
맞아. 맞아.
아리아리는 약간 매운 거랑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살짝 매콤함이 있는.
확실히 이 방어회는 산미가 있어야 확실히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살짝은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예, 분명히. 총평 한번 해볼게요. 어떠셨나요?
뭐 개인적인 취향이긴 한데 드라이한 술들은 좀 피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이거 먹을 때는, 회 먹을 때는.
단맛도 조금 있고 산미도 조금 있는 것들.
일엽편주 같은 뭐 약주라든가 아니면 적당한 소주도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이 방어랑 전통주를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잖아요. 이 전통주와 방어 잘만 고르면 엄청난 페어링을 맛볼 수 있다는 거를 전 좀 느꼈고, 쇼비뇽 블랑을 우선 이겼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저는 보람 있는 것 같아요. 어땠어요? 오늘 페이퍼스트릿 사장님?
일단 방어 너무 맛있고요.
방어가 너무 좋아 근데.
전통주가 지지 않는다라는 거 새로운 발견인 것 같아서.
진짜
페어링이라는 거 배우면은 원래 고기는 육류는 이제 뭐 레드 와인, 해산물은 화이트 와인 이렇게 많이 이제 연결해서 공부를 한단 말이에요.
레드 와인.
전통주랑은 아직까지는 페어링이라는 거에 대한 게 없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먹어보고 나서 뭔가 깨달음이
아, 좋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 120 먹방 <laughs> 마치도록 할 거고요. 반응 좋으면 증류주편도 한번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laughs>